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수TV, 연수TV의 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저분하죠? <clears throat> 지저분한데 왜 드렸냐면요, 좀 심심해요. 심심. 뭐하지? 오늘은 이런 거하고 오늘 문구점, 그 시장에 시장이 있거든요. 시장 문구점에서 지방이도 달려있고, 이게 뭐 무슨 말랑말랑하다나? 그거 어쨌든 말랑말랑한 거랑 무슨 폭신폭신한 지방이가 있었어요. 그거 중국에서 만든 거고, 진짜 신기하게 별로 말랑말랑하지도 않을 건데 진짜 말랑말랑해요. 여기에 렐링 차니안이라고 써있네요. 정말 좋은 것. 그 다음에 라바에 나오는 레드도 샀어요. 귀엽죠? 그래서 오늘 인형극을 해볼 건데요. 자, 2편을 보세요. 안녕.